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일곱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바로 얼마 전에 했었죠? 근데 요번에 또 다시 하는데 제가 그동안에 조금 키워놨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에 있는 댓글들도 한번 봤는데 댓글 내용은 뭐 대충 뭐가 좋다 뭐가 좋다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어디까지 키웠냐면은 랭크는 20을 찍었어요. 그리고 현재 챕터 5를 요렇게 하고 있는데 막혔습니다. <laughs> 되게 어렵습니다. 퀘스트 44마까지 왔는데 이게 지금 챕터 6이 없어요. 난 있는 줄 알았는데 좀 있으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할 거 없어가지고 바니아 마을 이거 퀘스트도 100%로 싹 다 찍어버렸고 챕터 4에 있는 바이젤 마을 요것도 퀘스트 100%까지 찍어놨습니다. 나머지는 나중에 100%를 찍어야겠죠. 아, 그 결론은 뭐냐, 오늘은 뽑기를 또 할 겁니다. 뭘 뽑냐, 장비 뽑기 할 겁니다. 이 보니까 장비가 좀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장비는 SSR까지밖에 없나봐요. UR이 없는 것 같고, 뭐 아무튼 그래서 장비를 좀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영웅들이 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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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R 이렇게 맞추기는 했는데 장비가 좀 꾸져가지고 장비를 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뭐냐,
바로다가 또 현질을 해버린다. 돈을 써라.
여기 패키지에 보면은 요거를 사야 됩니다. 속력 진화, 체력 진화, 근력 진화 플러스 rank up 패키지 요것도 사야겠다. 바로 갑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근데 요거 가지고 솔직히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이거 모든 장비를 SSR로 맞추려면은 내가 봤을 때 이거 더 질러야 돼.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뭐냐, 다이아 좀만 더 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우선은 30만원치 구입을 했습니다. 플러스 패키지도 30만원치. 패키지 싹 다 받아버리고. 근데 이게 대박이야. 이게 뭐냐면은 SSR에서 UR로 넘어가는 그 재료들이라고 합니다. 이거 그거를 이제 패키지로 그냥 팔더라고요. 아주 좋아요. 와, 보석 922개 있다. SSR 한 세트 정도는 맞추겠지 그래도. 아, 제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확률이 0.11%로 나옵니다. SSR V가. 결론은 굉장히 낮은 확률이죠. 자, 우선은 여기서 좀 떠야 될 게 뭐냐, 집중이 필요합니다. 집중. 집중이 이제 치명타 세트라고 하는데 요것이 나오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바로다가 한번 뽑아보자. 제가 이거 장비 뽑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오, 상자를 요렇게 해가지고, 오, 아니야, 이렇게 바로 나오는구나. 아, 뭐야, 이거는 그 보너스가 없네? 캐릭터는 막 몇 번 뽑으면은 SSR 무조건 주는데 이건 안 그러. 잠깐만, 나 SSR 나왔잖아. 아, 근데 철벽, 일단 나온 게 어디야? 나왔네? 두 번째 안 나왔고, 세 번째, 오! 나왔다. 아, 또 철벽 안 나왔고, 안 나왔고. 뭐야 이거는 집중! 와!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뭐지? 또 나왔어. 이건 뭔데? 아, 또 철벽? 철벽이 은근 잘 나오네. 자, 우선은 창고 정리 좀 해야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많냐? 오케이, 대충 정리했고 바로 또 뽑으러 갑시다. 와, SSR 또 나왔어. 맹공. 이거는 이제 공격력을 올려주는 템이죠. 내가 운이 좋은 건가? <laughs> 아니면 원래 이게 정상인 건가? 잘 모르겠네. 와, 또 나왔는데? SSR 맹공 반지. 와, 근데 왜 치명타는 안 나오냐? 어? 또 나왔네? SSR 맹공 벨트. 오호호. 뭐야, 또 나왔어. 잠깐만. 아, 생명? 생명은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야? 심한 귀걸이. 치명 저항 플러스 20%? 딱 봐도 뭔가 좀 별로인 것 같네요. 아, 이거 템 정리하는 게 너무 귀찮다. 자, 드디어 또 다시 뽑고. <gasps> 어이, 너 뭐야? 왜 또 나왔어? 아, 근데 회복이야. 아하하. 치명 나와라, 녀석들아. 어? 이것도 뭐야? 생명룬. 아이, 떴다. 집중반지. 와, 그래도 이 정도면은 SSR 한 세트 정도는 맞추지 않을까요? 생각보다 지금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보석도 아직 420개나 남아있습니다. 아, 생명 벨트 떴습니다. 또 정리하고. 오케이, 대충 정리했고 바로 또 뽑아야 되죠. 자, 요번에는 뭐가 나오냐. 이건 또 무엇이여. 아, 회복룬. 또 회복 팔찌. 이거 설마. 아, 철벽 귀걸이. 오, 맹공 반지 떴습니다. 저 맹공템들은 이제 반한테 껴주는 거라고 합니다. 철벽 팔찌. 또 장비 분해. 이제 보석이 120개 정도 남았습니다. 철벽 귀걸이. 오, 맹공 반지 떴습니다. 은근 잘 뜨네 저거. 자, 마지막입니다. 제발요. 냐 나올 것인데. 나왔긴 했는데 회복 팔찌 나왔습니다. 아, 이게 뭔가요? 우선은 템 좀 한번 껴보자 일단. 근데 맹공이 은근 잘 나왔네. 이거 세트 맞추려면 무조건 SSR로 해야 되나? 자, 그냥 일단 이렇게 끼고 강화를 또 해줘야 됩니다. 연속 강화로 가자. 강화 성공 확률이 100%네. 뭐지? 원래 이런 건가? 자, 최대치가 플러스 5강이에요. 지금 플러스 5강을 찍었고, 5강을 찍게 되면은 각성이라는 거를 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각성 재료가 필요하고 한번 해봐야겠다. 각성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오, 아, 여기서 또 강화를 할 수가 있고, 아, 지금부터는 이 강화가 무조건 100%가 아니네. 각성을 하면은. 아, 실패. 왜 80%인데 왜 자꾸 실패하냐? 뭐야, 이거 3번 연속 실패 뭔데? 오케이, 5강 찍었고 일단 각성은 안 하는 걸로. 그냥 5강만 찍어놔야겠다. 이거 골드가 좀 부족하겠는데? 자, 우선은 템 대충 마쳤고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냥 다 넘겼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 게임에서는 투급이란 게 있는데 투급이 전투력이에요. 이 투급 16,000이 넘으면은 개성이란 거를 도전을 할 수가 있는데 개성을 얻게 되면은 뭐 이런 식의 능력이 붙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뭐냐, 바로다가 도전합니다. 깰 수 있겠지 이거? 아, 근데 깰 수 있겠다. 지금 템을 꼈기 때문에. 자, 전투를 시작을 했는데 일단 데미지 한번 봐야겠어. 얼마나 좋아졌나. 자, 과연? 오, 센 거 같은데요, 이 정도면? 아닌가? 뭐 그렇게 늘어난 건 아닌가? 잘 모르겠네. 오케이, 잡아버려고. 설마 이게 끝인가? 개성 획득? 뭐야, 되게 쉽네? 야, 개성이다. 자, 그러면은 요 캐릭터들로 갔다가 바로다가 챕터 5 끝까지 도전 한번 해야죠. 당연히 깨겠지, 이 정도면은. 바로 갑니다. 오케이, 전투 시작했는데, 아, 이거 한 명만 잡으면 되는구나. 와, 나 투급 엄청 높네. 일단은 대충 공격하고. 아, 이거 상성 때문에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데? 못 깨는 거 아니겠지? 오, 와, 왜 이렇게 세? 오! 와, 빙결 못 움직여 설마? 와, 안되겠다. 이거 도발해야겠다. 안 그래도 댓글에 챕터 5가 그렇게 어렵다고 난리가 났거든요. 근데 진짜로 챕터 5가 어렵긴 했어요. 여기는 지금 처음 해보는 건데, 아이고, 너무 센데 데미지가. 무슨 펀치 한 방에 만씩 뜨냐? 필살기도 쓸 수 있는데 뺏겼네. 일단 도발로 버티고. 도발! 저, 날 때려라 이 녀석아! 아, 필살기! 아, 필살기 안돼! 카드 뺏겼어. 아, 너무 빡세다 이거. <laughs> 오바야. 아, 이제 거의 반피 깠네. 아, 제발 이거 카드 또 뺏긴다. 나 필살기 못 쓰게 하려고. 아! 와, 필살기 쓸 틈을 안 주네. 아, 주인공 죽었어요. 아, 또 얼리냐. 일단 무조건 필살기 가고. 지금 쓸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요. 제발, 짜! 짜짜짜. 뭐 잘하면은 깨겠는데 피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정도면? 이 길썬더 필살기가 세거든요? 이것만 남겨놓으면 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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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건드리지마. 오, 그래 그래 그래. 개 때려 개 때려. 나이스. 넌 죽었다 이제. 요거 쓰고 이거 석화 걸리나 이거 모르겠네. 자, 데미지 몇 들어갈까요 과연? 와, 쎄 역시 길썬더. 아, 이겼다. 이건 또 뭐야 갑자기. 이벤트인가? 아, 이벤트 맞네 진짜. 추억 하나. 요거를 일단 깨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쉽겠죠? 요거는 이제 그냥 빠르게 넘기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마지막 퀘스트입니다. 바로다가 시작. 이야, 스킵. 아, 요번에도 이제 하나만 잡으면은 되는데 이 하나의 투급이 7만이나 됩니다. 아, 요번 것도 완전 <laughs> 빡세겠구만.
와, 뭐야, 데미지가 무슨 2만이나 박히냐? 아, 여기서 이제 하나 죽을 것 같은데 지금 뭔가 느낌이. 아, 15,000. 야, 14,000. 오, 좋아 좋아 좋아. 필살기를 쓸 수가 있어. 카라 필살기 짜. 아직 반피도 못 갔어. 이거 <laughs> 어떡하냐. 아, 지금 필살기 카드 두 개가 생겼는데 잠깐만요. 죽을 것 같잖아 이거. 오, 풀카운터. <laughs> 와, 데미지 42,000 들어갔네. 오케이, 이거 대박이다. 여기서 잘하면은 잡을 수도 있겠어. 바로다가 딜 다 박아. 죽었자. 다 번 더 짜. 풀카운터가 캐리했네. 아, 챕터 5를 다 깬 게 아니네요. 이거는 뭐 나중에 저 혼자 하는 걸로 <laughs> 하고. 내가 진짜 이게 하고 싶었어. PVP. 챕터 4까지 하면은 PVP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또 그게 있더라고요. 배치고사. 이 배치고사를 보면은 5판까지 이기면은 배치고사가 완료돼서 이제 랭크가 정해지는 것 같은데 제가 미리 4판을 다 이겨놨습니다. 이제 마지막 요것만 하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배치고사를 할 때 사람들끼리 이제 전투를 하는 게 아니고 AI랑 이렇게 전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요 전투는 빠르게 넘기고 진짜 사람들이랑 배틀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배치고사 이거 다 이겼는데요? 아무것도 안 되나? 오, 브론즈 1! 오, 브론즈 1 됐습니다. 이제 사람들끼리 하는 건가? 맞나 한번 볼게요. 만약에 사람들끼리 한다 그러면은 상대방 닉네임이 보이겠죠? 자, 전투가 잡혔는데 과연 맞네. 어이쿠. 와, 이분이랑 합니다. <laughs> 재밌겠다. 일단은 요 녀석부터 없애버려야겠어요. 야, 이 녀석아! 데미지 안 들어가네. 아, 이거 반부터 없애야겠다. 상성들 때문에. 반한테 요거 때리고 요거 때리고 요거 때리면은 <laughs> 자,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한 대 맞고, 아, 한 대 더 맞아라. <laughs> 오케이, 죽어버려야겠. 아, 서포터 등장했습니다. 다이앤이네요. 이거 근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하는 거 보니까. 필살기 쓴다. 오! 와. 에? 아니, 죽이지 마. 아직, 아직, 아! 헌터 등장! 아, 이거 죽었네? 내가 질려나? 잠깐만요. 생각이 바뀌었어. 아, 저도 필살기 카드 생겼거든요? 근데 길선더가 지금 체력을 보니까 죽을 것 같아요. 한 대 맞으면 죽겠는. 아, 제발. 아, 분명히 길선더한테 쓴 것 같은데, 필살기? 과연? 아, 이거 봐! 어? 아니네? 살았다! 넌 죽었다, 이거. 필살기 쓰고, 요거 쓰고, 요거 쓰고. 죽겠지? 이 정도면은? 자, 과연? 그렇지. 5만 딜. 3만 딜인가?
아, 왜 하필 그걸 때려. 아, 잠깐만요. 풀카운트 오반데? <laughs> 아, <laughs> 잠깐만. 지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와서 진다고? 와, 풀카운트 오반데 이거. 일단은 다이앤부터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아, 또 풀카운터 맞을 거 아니야. 아, 제발. 오바야! 이게 그렇게 좋은 기술이었어 저거? 난 몰랐네. 이 사람 계속 저것만 쓰네. 그럼 나도 이것만 쓰고 나 도발한다. 뭐야, 도발 잘못했다. 아! 망했다 이거. 필살기 맞았다. 안돼! 죽이지마, 죽이지마, 죽지마! 죽었네? 졌다. 말도 안돼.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아, 난 내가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브론즈 1호 강등됐어. 안돼. 아, 이번엔 누구랑 붙나? 드라칸이라는 분이랑 붙는데 다들 투급이 높아. 이거 단장부터 없애야 돼 이거. 감전이나 대라 이 녀석들아. 와, 이거 풀카운터 무조건 쓰네. 나도 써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풀카운터가 대세구만. 저도 풀카운터 들어갔습니다. <laughs> 이거 건들면 끝이에요. 잠깐만, 나 필살기 떴는데 이거 필살기 먼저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 풀카운터 풀고 차라리 이거 쓰자. 일단 한 명부터 없애버려야 돼 이거. 죽어 이 녀석아. 짜자짜짜. 이게 안 죽냐? 와, 이거 진짜 한 대만 맞으면 죽는 건데 이거. 와. 어? 뭐야? <laughs> 감전딜 때문에 죽었어. 이게 뭐야? 요 녀석도 이렇게 없애버리고 풀카운터 3단계 쓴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아, 딜이 잘 안 박힌다 이거 상성 때문에. 아, 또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상대방도 필살기 쓰는데, 아, 길선도. 아, 오반데. 오, 풀카운터 이거. 오! 이거를 풀어버리네. 자, 우선은 고서 먼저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야, 역시 딜 많이 박힐 줄 알았지 내가. 이 죽어 이 녀석아. 아, 상대방 아무것도 안하고 턴 넘겼고요. 요거 없애고 나도 풀 카운터. <laughs> 이거 내가 이겼다. 이거 3대1은 절대 못 이기죠. 일단 저 풀 카운터부터 풀어야 돼. 반으로 푼 다음에 필살기 한 대 박아버리고 요렇게 하고 타타타탓 해도 안 죽고 필살기 짜 박아버리고. 와, 깔끔했다. 겐신이 이겼습니다. 명예의 전당 이런 게 있네요. 랭킹 1등분이 4297점이네요 점수가. 근데 내 점수는 오, 브론즈 1로 일단 올라갔고 1400점. 와, 잠깐만, 4000점이면은 여기 있구나. 요 뭐야? 골드가 끝인가요? 골드 그 이상이 없나? 게임 진짜 많이 했나 보네.
아이, 결론은 뭐냐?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오늘 일단은 장비를 뽑으려고 이렇게 <laughs> 녹화를 한 거고, 뭐 장비를 또 그렇게 좋게 맞춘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게임을 하다 보니까 뭔가 좀 할 게 많아. 초진화도 따로 해야 됩니다. 이 초진화는 뭐냐면은 UR에서 최대 레벨 60으로 찍었는데 갑자기 초진화라는 게 생겨가지고 또 진화합니다. 그럼 최대 레벨 플러스 65까지 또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재료가 좀 빡셉니다. 이 마신의 뿔이라는 게 필요한데 이거 얻기가 좀 힘들어요. 나머지는 뭐 그냥 그런데. 그리고 요것도 각성도 문제야. 아니 각성 이거 전부 다 열려면은 아니 재료가 뭐 왜 이렇게 빡센 거야 도대체. 그리고 필살기 강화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하려면은 똑같은 캐릭터 SSR 카드가 나와야지 필살기 강화가 가능하다. 그니까 이 뽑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골드가 생각보다 쓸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골드 쓸 때가 많습니다. 이 게임 하실 분들은 꾸준히 게임을 하실 분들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리고 저번에 댓글 보니까 이 코인 상점에 여기서만 이제 한정판으로 구할 수 있는 그 뭐랄까 캐릭터들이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요런 것들. 근데 이거는 별로 안 좋은 거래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딱히 살 생각이 없습니다. 그게 좋은 거라고 하던데 그 뭐였지? 이거 마신 멜리오다스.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이거 뜨면은 무조건 사도록 하겠습니다. 뭐 현질을 하던지 말든지 해갖고. 근데 7개의 대죄인데 이거 왜 에스카노르가 없냐? 나중에 나오겠죠? 네, 7개의 대죄 GRAND CROSS 2회차 오늘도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비비염.